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즉 청탁금지법의 입법 목적은 공직자 등에게 금품 제공과 부정청탁을 금지하여 공직자의 공정한 직무수행 보장과 공공기관에 대한 국민의 신뢰 확보에 있습니다. 적용 대상은 공직자, 공직자의 배우자, 공무수행 사인입니다. 학교는 교사, 기간제 교사, 운동부 감독, 코치 등이 해당되고 방과 후 교사는 대상이 아닙니다. 공무수행 사인이란 학교 운영위원회 위원 등이 해당되고 공무수행을 위해 민간 부분에서 파견 나온 사람, 예를 들면 국가대표 야구 감독인 선동열 감독 같은 경우입니다. 부정청탁이란 직접 또는 제3자를 통하여 직무를 수행하는 공직자 등에게 법령을 위반하여 직무를 처리하도록 하는 행위입니다. 부정청탁의 14가지 대상 직무입니다. 학교는 입학, 성적 등 업무 처리 또는 조작 관련 내용입니다. 인사청탁의 예입니다. 국토건설교통부 공직자 A가 산하기관 임원 B에게 내 친구 아들이니 꼭 합격시켜주게 라고 청탁을 하여 임원 B가 인사과장 C에게 지시하였으나 C가 거절한 경우입니다. 청탁을 한 사람들은 3천만 원의 과태료 처분이 내려집니다. 어린이집 운영자 A가 요즘 어려운데 보조금 좀 받게 해주세요 라고 지방의원 B에게 청탁하여 지방의원 B가 담당과장 C에게 A가 어려우니 보조금 좀 지급되게 해주세요 하고 부탁을 하였고 C의 지시를 받은 담당 공무원 D가 지원 대상이 아니지만 잘 처리하겠습니다 하고 청탁을 수용한 경우입니다. 소방시설공사업법을 위반한 소방시설공사업체 A가 소방서장 B에게 청탁을 하였고 이에 소방서장 B가 소방담당관 C에게 A업체 위반 행위 없었던 것으로 할 수 있지 하고 확인을 하니 소방담당관 C가 안됩니다 하고 거절한 경우입니다. 부정청탁의 예외 사유 7가지입니다. 선출직 공직자가 공익목적으로 고충민원을 전달하는 경우, 법정기한 내 업무 처리를 요구하는 경우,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는 행위 등입니다.
금품 수수는 1회 100만원 이상인 경우는 직무 관련성 유무와 관계없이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100만원 이하라도 직무 관련성이 있으면 과태료 처분을 받습니다. 금품 수수의 예외 사유는 8가지 경우입니다. 상급자가 제공하는 경우, 상조회에서 지급하는 경우, 원활한 직무수행, 사교 의뢰, 부조 목적으로 제공되는 음식물, 선물, 경조사비의 경우 등입니다. 다음은 양벌 규정의 예입니다. 공연 담당 공무원 B씨에게 공연 제작사 대표이사 A가 1인당 5만원의 식사를 대접한 경우 공연 제작사와 대표이사 A에게 각각 20만원의 과태료 처분과 담당 공무원 각각에게도 10만원씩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외부 강의 등의 사전 신고입니다. 외부 강의는 직무 관련성이 있고 다수인을 대상으로 교육, 홍보, 토론회, 세미나, 공청회 또는 그 밖의 회의 등에서 강의, 강연, 기고한 경우 또는 발표, 토론, 심사, 평가, 의결, 자문 등에 참석한 경우입니다. 외부 강의는 대가를 받지 않아도 신고하여야 하고 사전 신고하여야 합니다. 사전 신고가 어려운 경우 5일 이내 사후 신고를 해야 합니다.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 국공립학교 등의 요청 시에는 사전신고 의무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례 및 판례입니다.
이상 청탁금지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